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숑이입니다. 오늘은 스카프 이용해서 올림머리 쉽게 해볼게요. 손가락에 스카프 끼워서 이렇게 머리 사이로 넣어서 빼주세요. 밑에서 위로 빼주시는 거예요. 이제 길이 조절해서 맞춰주시면 되는데 저는 한쪽은 좀 더 길게 잡았어요. 그게 편해서. 그래서 이제 스카프도 머리라고 생각하시고 전체 반 나눠주시면 돼요. 이제 꽈배기 모양처럼 비틀어 주시면 되는데 잘 못하시겠으면 저처럼 이렇게 그냥 돌려주세요. 돌려주시면서 옆으로 가져와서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 고무줄 준비해서 끝부분 단단하게 묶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묶어주셔도 꽈배기 모양이 살짝 풀려요. 그런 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하면서 다시 비틀어 주시면 돼요. 살짝 비틀어서 한 바퀴 돌려주세요. 그런 다음에 머리 밑으로 이렇게 밑에 돌리면서 스카프 돌리면서 머리 밑으로 가져가서 서로 교차시키면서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 스카프를 묶어서 이렇게 삐져나온 머리는 스카프 밑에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서 안 보이게 숨겨주시면 돼요. 첫 번째 머리도 제가 쉽게 하려고 노력했으니까 한번 응용해서 한번 도전해보세요. 두 번째 머리도 제가 정말 쉽게 해봤으니까 한번 도전해보세요. 머리 스카프에 끼운 상태에서 스카프만 느슨하게 살짝 묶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런 다음에 머리 한번 이렇게 손으로 쓱쓱 잔머리 정리해주면서 스카프 위로 살짝 걸쳐준다는 느낌으로 살짝 빼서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 그대로 쭉 묶어주시면 이런 모양이 나오겠죠. 이제 남은 머리가 길다면 저처럼 반 접어서 스카프로 그냥 대충 딱 한번 묶어주세요. 이렇게 마무리 하셔도 되지만 저는 스카프 길이가 좀 남아서 리본 만들어줬어요. 물론 이것은 생략하셔도 되니까 이거는 본인들이 하시면서 스카프 길이가 많이 남으셨으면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머리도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응용해서 예쁘게 도전해보세요.
세 번째 머리도 쉽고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준비했어요. 전체 머리 잡아서 고무줄로 묶어주시면 돼요. 묶는 위치는 이제 본인들이 한번 해보시고 선택하시는 게 좋은데, 저는 짧게 잡는 것보다 좀 길게 잡아서 묶는 거를 저 개인적으로 그냥 추천드려요. 본인 취향대로 하시면 되고요. 살짝 가운데 공간 만들어서 안쪽으로 머리 이렇게 넣어주세요. 넣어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그럼 이런 모양 나오죠. 밑에 머리 반 나눠서 스카프도 이제 반 나눠지겠죠? 그래서 머리 반 나눠서 살짝 비틀어 주세요. 그 다음에 그대로 위로 올려주면서 서로 교차시키면서 다시 비틀면서 내려주시면 돼요. 이제 서로 교차시키면서 이제 묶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되는데, 스카프 길이가 많이 남았다면 안쪽으로 안 보이게 넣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 머리가 조금 볼록 튀어나와서 저는 실핀으로 고정해줬는데, 이 정도는 자연스럽게 그냥 두셔도 괜찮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응용해서 오늘 헤어도 이쁘게 해보셨으면 좋겠어요.